숨겨야 되잖아. 몰라.
있네.
아니, 저 민님 방에 간다길래. 어디 있어?
방송 보고 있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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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아, 왜 이래 만땅으로 채워놨어? 주사기도 아니고,
그래서 화이트핸드 들고 오라 그랬잖아.
아, 주사기도 아니고.
주사위보다 그게 나아.
아, 그래?
음.
아, 불, 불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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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터.
그래서, 아, 루인 있나? 루인 있네.
오케이. 아, 나 이것도 해야 돼.
아, 맥주, 아.
마시지 마. 빨리 잠올 거 아냐. 아, 자야지. 아, 불멸인가?
아, 이제 참 못 자게 한다. 어, 누구리네.
아닌데? 아, 루인 있네.
루인 있어. 어.
응. 아, 종구다.
저리 가라, 진짜 존말할 때 가라 그랬다. 형님, 뭐, 분명히 얘기했다.
누구한테 오는 거야?
나.
응.
절대 안 맞지, 마. 장난하세요, 지금?
나 할배랑 짝집 앞에 잡았어.
별것도 아닌데, 감히 형한테 덤벼? 오케이. 들어와. 들어와, 넘어올 거야? 안 올 거야? 나 어그로 풀렸어. 조심해야 해. 이쪽 가겠다.
짝집 앞에 그거 없다.
아, 루인 때문에 내 거 다 부서졌네. 아, 진짜.
루인 찾으러 가야지. 루인 찾으러 가야지. 아유, 어디야? 어지러워.
어? 어지럽다고?
아, 나 계속 삥삥 돌았어. 여기 어디냐?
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.
아, 너무 돌았어. 루인 찾느라고. 아, 모르겠다. 아무거나 돌려. 루인 못 찾겠다.
큰 집 봤어, 큰 집?
무음종구인가?
큰 집 2층.
어? 뭐라고?
큰 집 2층 봤어? 큰 집 2층 봤어?
뭐, 안 갔어.
아, 거의 다 비었는데. 아, 장난하세요, 지금 나랑?
귀찮네. 계단 타기 귀찮네. 나이스. 누가 깼다.
오지 마라. 분명히 얘기했다. 뚝배기 터진대.
모닥불 피워놓고.
아, 뭐 아파. 얘기했다, 진짜. 뚝배기 터진다고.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아, 내가 터졌다!
왜 그랬어?
진짜 아웃이잖아. 망했는데? 야, 너 발전기 2개 남았다. 너 어떡할래? 야!
다시. 식이 없는데 괜찮아? 아, 맞다. 옌병. 아야! 어떡하지?
오기는 오는데, <clears throat> 믿음은 안 가는 움직임인데.
아, 갔는데.
눈길 풀었잖아요, 할배. 아, 진짜. 할배. 빨리 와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오, 오, 나이스. 시계 없어버리기. 개꿀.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
왜?
있잖아. 나이스.
졸라 잘했지? 나는 칼찌가 있잖아.
와, 이게 보였어? 와. 와봐, 와봐.
아, 진짜.
나 데드하드가 없네?
썼잖아.
<laughs> 데드하드가 없네? 생각해보니까 썼네?
얘도 나가잖아.
얼마 나가겠어. 야, 얘들아, 들었잖아. 들었잖아.
아유, 좀, 아.
왜 그랬어?
살려주려고 그랬지.
얘들아. 뭐하냐? 야, 병신들아.
<laughs> 아, 몸이 안 간다니까, 쟤들.
뭐하냐?
여봐, 저런다고, 애들이.
나이스 할배!
할배! 설마 뒷목이냐? 애들 뒷목 잡힌다, 이제 그러다가.
빨리 뽑아라.
나이스. 나이스, 할배. 잘한다. 뭐야, 시계 없어?
뽑아! 나이스!
나이스. 허야! 멍청.
나가. 나 버려. 버리라고 얘기했다. 버려. 버리라고 얘기했어. 아, 칼질도 안 되고 먹으면 안 돼. 아, 칼질 끝났어.
아, 아, 까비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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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니, 아직 시간 있어. 아, 맞아주면 안 되지, 거기서.
아우.
아, 막걸리였어?
어.
뭐야, 방금 잠식 깼었어?
응.
헐. 야.
얘들 랭크 왜 이래?
왜? 할배, 내가 살려줄게, 할배.
8원
어디 가냐, 쟤?
바보인가?
빨리 살려. 이제 죽는 거야.
나이스.
야, 할배 누가 맞아줘야지. 좋겠다, 아주.